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크맨TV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공투 장비가 삽날 나라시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저 보세요. 예, 이 공투가 삽날 나라시를 이용해서 지금 나라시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분이요, 평택에서 아마 공투 삽날 나라시는 최고로 잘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삽날을 이용해서 지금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예, 이 굴삭기가 이 버켓으로만 이용해서 작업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 삽날을 이용해서 저 보세요 여러분들. 저 백으로 지금 나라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예, 이분이 진짜 일 잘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예. 이 공투 하시는 분들도요, 삽날을 저렇게 못합니다. 진짜 제일 잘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 굴삭기 저 삽날로 이용해서 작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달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버켓으로 만약에 이 넓은 바닥을 다 작업을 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걸리잖아요. 깔끔하게 나오지도 않고. 저렇게 삽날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면요, 도자가 민과 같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저 보세요 여러분들. 잘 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고요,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예. 저렇게 삽날만 잘 이용하셔도요, 굉장하게 일을 빨리 끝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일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분. 가면서 또 백으로 저렇게 또 나라시를 치고 왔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예. 버켓을 이용하지 않고 삽날로만 지금 작업하는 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나오죠, 여러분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예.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 저도 장비를 진짜 오래 했지만은요, 예, 공투 진짜 저렇게 삽날 나라시 저렇게 깔끔하게 하시는 분은 아마 드뭅니다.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아, 저 사장님이 옛날에 그 도자를 하셨어요. 도자도 하셨던 분이라, 예. 진짜 잘하시네. 예, 보세요, 여러분들. 아. 지금 저쪽 법면을 한번 밟으면서 이렇게 삽날을 이용해서 지금 직접 나라시를 하고 있잖아요. 나라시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야, 흙도 다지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예, 삽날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저 보세요. 이런 거 보세요, 여러분. 깔끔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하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렇게 공투 장비도 이렇게 삽날을 많이 이용하시면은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깔끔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봐봐요. 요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일을 너무 잘하셔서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업자분들이요. 예, 업자분들이, 예, 계속 요 분만 부르는 거예요. 도자가 필요 없습니다. 도자보다도 더 깔끔하게 지금, 예, 삽날 나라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깔끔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잘 미시죠? 깔끔하게. 저렇게 또 가면서 백으로, 또 백으로도 저렇게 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예, 버켓을 이용하지 않고 삽날로만, 예, 지금 이 넓은 바닥을 지금 닦고 있습니다. 하이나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발로 밟아가면서, 예, 발로 밟아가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사장님이요, 평택의 중앙건설중기 사장님입니다. 예. 장비 경력은 27년이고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백으로 가는 거 보세요. 백으로. 예. 지금 이 넓은 면적을 금방 하이나를 닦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구레이다가 한 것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예. 그래서 저 사장님이 인기가 되게 좋습니다. 제가 일부러 해서 요 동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 저 사장님 타고 있는 장비가 12년 된 장비입니다. 12년 된, 예, EC55B 장비입니다. 12년 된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장비가 쌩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들어보세요. 엔진 소리. 예, 엔진 소리를 들어보세요. 예, 소리 좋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 얀마 엔진이 좋은 거를 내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얀마 엔진이 좋은 겁니다. 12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가 그대로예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포크맨이 여러분한테 얀마 엔진, 얀마 엔진 하는 게, 예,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엔진이 고장이 없어요. 예. 지금 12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엔진이 생생합니다, 여러분들. 참 일 잘하십니다. 그 포크맨 방송에 들어오는, 조문한 중앙건설중기 사장님이 지금 삽날을 이용해서 지금 작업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요. 예, 많이 좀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삽날 진짜 잘하죠. 예, 구레이다가 미는 것 같이 깔끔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버켓을 이용하지 않고 삽날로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네, 조문환 사장입니다. 사실 진짜 구레이다 정도만큼 삽날 나라시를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한번 지나가면 손 댈 게 없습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예. 포크맨도 인정하는 분입니다. 예? 진짜 공투의 삽날 나라시의 달인입니다. 달인. 예? 예. 여러분들 보세요. 깔끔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금방. 예? 저걸 만약에 버켓으로 나라시를 한다고 했을 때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지 않잖아요. 저렇게 다져가면서 삽날로 백으로 또 저렇게 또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짐도 해가면서 잘하시죠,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굴삭기가 땅만 파는 게 아닙니다. 저 삽날만 잘 이용해도 엄청나게, 예, 일이 빠르고 깔끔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저래서, 예, 저분이 인기가 좋은 겁니다. 예. 사실 이거 웬만한 사람은 이거 나라시를 하려면은 한 반나절 해야 돼요. 반나절. 아, 버켓으로 반나절을 갖다가 나라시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삽날로 그냥 금방 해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한번 지나간 자리는, 예, 맨들맨들합니다. 구에다가 밀어놓은 것 같이, 예, 깔끔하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백으로 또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바닥도 다져가면서. 엔진 소리 참 좋습니다. 장비가 12년 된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가, 아, 그대로예요, 그대로. 저거는 그만큼 차 관리도 잘했고요. 예, 여러분 내가 수차 얘기하지만, 예, 장비는 최대한 뽑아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뽑아 먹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장비 엔진이 얀마 엔진, 얀마 엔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얀마 엔진은요, 아, 신차서부터 폐차까지 고장이 없습니다.
소리가 그대로잖아요, 소리가. 그래서 이 포크맨이 항상 하는 소리가, 저는 얀마 엔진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바닥이 맨들맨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백으로 또 밀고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도자 사장님들이요. 도자 사장님들이, 예, 저 부분을 보시면요, 놀래, 놀래. 예? 놀란다니까. 예. 삽날의 달인입니다. 삽날 나라시의 달인입니다. 달인. 예? 여러분들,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이 넓은 바닥을 벌써, 10분 만에 다 벌써 바닥 정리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또 밀고 다니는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또 대각으로 또, 그래서, 예, 삽날을 잘 보세요. 삽날을 잘 보세요. 맨들맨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보세요. 예. 잘합니다, 진짜. 예. 도자도 이렇게 못합니다. 도자도 이렇게 깔끔하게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도자도 이렇게 깔끔하게 안 나와요. 제가 여러분한테 꼭 요거 한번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방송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러분. 버켓을 하나도 사용 안 하고 그냥 삽날로만, 예. 삽날로만, 예. 진짜 구레에다가 밀어놓은 것 같이 깔끔하게 아주, 예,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장비가 12년 된 장비입니다. 소리 좋죠, 여러분들. 엔진 소리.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예. 백으로 저렇게 하는 겁니다. 백으로. 예. 저런이 업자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겠습니까? 예. 도자가 필요 없습니다. 예, 도자가 필요 없어요. 이 아마 바닥 정리 작업 나라시는요, 예, 도자도 이 양반만큼 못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도 밀고 백으로도 막 하고 아주 대단합니다. 자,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또 백으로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짐을 하면서, 깔끔하잖아요, 여러분들. 예. 잘하죠? 삽날만 저렇게 이용을 해도 엄청나게 일이 빨라지고, 예. 그러니까 우리 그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요. 저렇게 삽날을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렇게 하려고 그러면요, 경력이 진짜 필요합니다. 예, 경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앞에 계시는 분은 굴삭기 27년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고요. 이 동영상을 보시고 나도 한 이 정도 할 수 있다, 나도 이 정도 삽날 나라시를 할 수 있다 하시는 분 있으면요, 포크맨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방송 촬영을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나도 이분만큼 삽날로 이렇게 깔끔하게, 예, 작업을 할 수 있다 하시는 분 있으면요, 포크맨한테 연락을 주세요. 제가 포크맨이 여러분한테 방송 촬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정말 잘하십니다. 버켓을 하나도 사용 안 합니다, 그냥. 예, 삽날로만 그냥. 예. 예, 도자가 필요 없습니다. 예, 도자가 필요 없습니다. 와.
백으로 백하는 거 보세요. 하나 하는 거 보세요. 삽날로 앞으로 밀고 뒤로 밀고, 예, 이렇게 잘합니다. 이게 삽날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넓은 바닥을 금방, 예? 깔끔하게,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저렇게 이제 깊은 부위를 갖다, 깊은 부위는, 한 바가지 떠다가 이제 저렇게 이제 또 깔아줍니다. 예, 살짝 대충 깔아놓고, 삽날로 또, 이제 다 밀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밟다 보면은 또 깊은 쪽이 생기지 않습니까? 저렇게 흙을 저렇게 펴놓고서 한번 밟아주면서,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백으로 또 백으로 딱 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laughs> 2단, 2단으로 지금 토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봉투는 거북이와 토끼가 있지 않습니까? 거북이는 1단이고 토끼는 2단이에요. 예, 지금 2단으로, 토끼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잘하네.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지면서 계속적으로, 예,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보여드릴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바닥을 깔끔하게 이렇게 밀어놨잖아요. 깔끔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깔끔하죠, 여러분들. 예? 예, 이것을 버켓으로 했으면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지도 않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저 삽날을 이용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예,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도자가 밀어놓은 것보다 더 깨끗하게 밀어놨습니다. 사람이 손이 안 갑니다. 예, 그냥 장비를 다 해버립니다, 그냥.
평택 안중 중앙건설중기 조문환 사장님입니다. 조문환 사장님. 예, 잘하시죠? 아마 공투 중에서는 아마 최고 베테랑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아마 평택에서 삽날 나라시 이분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어요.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제가 그래서 일부러 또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공투에서는, 평택에서는 최고로 아마 삽날 나라시 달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공투 하시는 분들도 뭐 보시면 알겠지만, 예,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잘하시는 분 딱 보면 알아요, 벌써. 이거 여러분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깔끔하게 그냥 뭐 아주 그냥 맨들맨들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또 저쪽에서 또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또 백으로, 예, 백으로 또 작업하시죠. 아, 역시 잘하십니다. 또 덮어보세요, 여러분들. 순식간에 이 넓은 바닥을 거의 다 나라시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바닥 정리 작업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굴삭기 우리 초보자분들은요, 이 동영상을 보시고 나중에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야, 삽날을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빨리 작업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이해하시면 되고, 다음에 작업을 하실 때 삽날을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십시오, 여러분들. 그러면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사장님 보세요. 중앙건설기계 사장님입니다. 중앙건설기계 사장님입니다. 야, 이거 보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포크맨TV 좋아요, 구독 한번 팍팍 눌러주시고요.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좋으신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포크맨TV 여기까지 여러분한테 인사드렸습니다. 하치오 나이스 감사합니다.